오백육십사 번이요. 어, 최소값 b를 갖는다고 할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 음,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를 인수분해 할 수는 없나?
X 플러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을 x로 치환을 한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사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사제곱인데요. 사제곱인데요.
치환했잖아.
X 플러스 일의 사제곱이죠.
아, 그렇구나. 사 제곱 이 제곱이야.
X 플러스 일의 제곱.
그럼 이걸, 이걸 제곱을 치환해야겠네. 그죠? 그래서 이, 일 이렇게 한다. 그럼 얘는 이렇게 해서요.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럼 얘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제곱 이엑스 플러스 삼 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요. 맞지? 그럼 뭐 얘가 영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잖아.
잠깐만, 왜요?
어?
왜요? 아니, 왜 이거예요?
왜 이게 됐냐고요?
예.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예.
그럼 x가 x 플러스 일의 제곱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얘를 전개하면
아,
어, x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잖아요.
예.
안에다 넣어주면 다시 크게 써줄게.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얘도 완전 제곱식 다시 해보면 x 플러스 일의 아, 이거 괜히 풀었잖아. 안 풀어도 되는 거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럼 일단 얘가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마이너스 일 때 이 안에 있는 값이 최소값이 되는 거죠.
예.
그죠? 그럼 얘는 없어져 영 되고 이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사 마이너스 삼, 일이 최소값이네요. 이게 b, 이게 a. a가 마이너스일 때 b는 일이, 일이라는 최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예.
어. 약간 두 단계로 풀어야 돼서 좀 어려울 수 있겠다.